그 서초구.
서초구.
여덟 개로 해야 돼.
알지.
없어지니까 그렇지.
없어지네? 자, 간다.
간다.
얍.
아, 돌려야 돼.
아, 돌려야 돼.
<laughs> 어디야? 어, 우리의 여행지는 <laughs> 용산구.
용산구.
어, 된 거 같아. 어디야? 이태원동.
어, 이태원. 나 안 가봤는데.
좋았어. 나도인데? <laughs> 아, 나 가보긴 했어. 근데 잘 모를 뿐이야.
우와, 나 안 가봤어.
그러면 우리 용산구의 이태원동으로.
어.
레고.
저기 맞은편에 있습니다. 응. 안 없어.
우리 집 강아지는 복슬 강아지. 헤이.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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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복슬 강아지. 돌려. 대각.
아, 진- 어, 사진이다.
뭐야? 어, 사진?
어.
그러면 포토그레이 갈래? 인생 네컷 갈래? <laughs>
여기 대각선으로 왔으니까 그냥 그레이로 가자.
그래. 포토그레이 입장. 사람 지나간다. 우리의 포즈.
아니면 여덟 컷짜리는 없나, 여기에? 최민식 아저씨랑
응. 그냥 옆에 아저씨?
유지, 유지태. 유지태 아저씨거든?
선글라스도 해야 되나 그럼?
어디?
아, 선글라스 없네. <laughs>
<laughs> 어. 자, 이거 걸리는 게 너 해.
응. 어, 걸리는 게 나아.
응.
원판이 왜 저래 근데? <laughs> 내가 최민식.
뭐야? 아, 최민식.
좋아. 잠깐만. 웃는, 웃는 거 봐.
아. 타임했어. 너 근데 지금 밥 먹어도 상관없는 거야? 아무거나 먹어도?
어.
근데 어차피 우린 상관 있어도 이거 해야 돼.
<laughs> 왜 물어본 거야? <laughs> 아니, 상관이 없긴 했는데 왜 물어본 거야? <laughs> 밥.
밥.
밥, 밥 딜하라. 난 사실 이태원 클라스를 안 봤어.
아니, 박, 그냥, 그냥 내가 찍어줄 테니까 너가 뭐 박세로이 뭐 이런 거 해봐. 박세로이. <laughs> 맞아? 맞아. 잘했어.
고, 고마워. 세 개 하면 될 것 같은데.
갈비. 아, 세 개야?
왜냐면 피자집이 겹쳐가지고.
돌릴게.
네. 갈비.
갈비.
<laughs>
와.
이거?
응.
됐어. 위치 맞지 다?
아.
좋아. 어, 어셈블.
어?
날이야.
실망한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어, 지하철 타러 가면 되겠다.
그럼, 그럼.
가자. 어디로?
야, 일 분 남았다.
용산구로. 강북구, 예?
아, 못.
영은아. 어, 야, 완전 아이돌이야, 지금.
되겠다.
<laughs> 유기. 현. 야, 내리라는 신의 계시였어.
어.
그러면 명동 카이막 맛집 있나 찾아볼까? 아. 새로운 아가들. 헉, 너무 이쁜데? 아, 우리 애기도 너무 귀여운 거 같지 않니, 근데?
외국인들 이런 것도 보는 맛이 있긴 해.
This is 청계천.
언니가 팔이 기니, 야, 저거 뭐야?
아, 여기 선이 있어서.
아, 그렇네.
응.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어, 언니가 들게.
아, 그래.
I am bank.
뭐야? 퍼포먼스야?
어? 어, 나 시작했어! 아! 아! 와! 와, 미쳤다! 와!
응, 응.
스타트 들어왔어? 어? 어? 너지?
응.
너도 된 거 맞겠지?
<laughs> 아, 나 긴장되나 봐. 나 백사야.
근데 뭐 뒤에서 바람 나는 거 내 목숨.
어.
피가 별로. 와! 와, 이거 리얼하다.
어.
엉덩이 흔들리는 게 레전드인데?
아, 재밌네. 재밌다.
뭐 할래? 컴바인드 일단. 이거 하면 안 돼?
알겠어.
근데 이제 말이래?
말 맞아. 아, 이게 난이도도 할 수 있나 봐.
아, 노말?
어, 하는 거야? 아, 아니야?
와, 나 에스에스에스래. 한 건 어떻게 되는 거야?
뭐야?
이거 할까?
어, 아니야, 좋았어?
드디어 귀가. 오늘의 데이트 어땠나요?
아, 너무 크게 웃었다.
그러니까 다시 할까?
<laughs> 어, 다시, 다시. 데이트는 어땠나요?
최고, 최고.
안녕. 랜덤 데이트는 다음에 또 이어집니다.
룰렛.
안녕. 아, 맞다. <laughs> 룰레. 룰렛에 봐요.